아, 들리세요?
네, 들립니다.
네.
뒤에 골렘 좀 떼줘.
왔다, 옆에. 강우단.
목소리 작아.
클랜 좀 쳐주세요.
뭐야, 죽었잖아.
랑츠야, 목소리 작아.
예, 지금 됐어요.
음.
자, 위에 정지호. 쳐. 발 묶어 줄게. 버리고. 자, 용 쳐요, 용.
아, 안 써.
에, 일로와, 일로. 정지호 캐릭 봐.
나한테 죽었는데?
단한테 죽었으면 그냥 다 살생부다 생각하고.
아이.
걔네도 그거 하나 보네.
강우단 어디냐?
방금 그 홍단 누구지?
단이야, 단. 그거 걔야, 걔잖아.
홍단
마베르 거야, 마베르.
아니, 말고 우리 쪽에 단 적혀 있는 길이.
상대방도 홍단 있는 것 같은데?
뭐야, 6캐릭터 죽었네? 저 단 있는 거 누구냐?
상대방에 홍단 있어요.
홍단 있네, 상대방에.
마베르 거야, 마베르.
차은님 미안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잘못해갖고 죽였어요.
강우단.
나는 저기 안 보이냐? 눈이 셋이야?
적대길드 형님, 키시면 좀 편해요.
아.
적대길드 편도 안 나와. 내가 렉인가?
좀, 아,
지금 등록이 돼 있다는데.
죄송했어. 단 봐봐, 단.
아, 단 안 시켜.
저거 다 우리 팀 아니지?
단 저거 우리 팀 아니야.
저거 그거 하세요, 그거. 기타 유저는 안 나오네. 저거는.
야, 뒤에 우르르르 온다.
아.
가미TV하고 정지호.
단 찍어봐, 단.
강우단.
정지호 캐릭 찍어, 고. 정지호 찍어봐. 발 묶고 올게.
마벨을 또 들어가요.
가미TV 가미TV.
정지호 캐릭터 봐, 정지호. 정지호 봐줘. 계속 봐.
정규 쳐라 쳐라 쳐라.
아, 나 안 돼, 안 돼, 안 돼.
가미TV 따이 가미TV 따이.
아, 정지호 봐. 계속 봐.
돌아라 그냥. 잡았다.
나이스.
강호단 살아있어요. 조심.
뒤에 들어온다, 강우단. 나 따라 들어온다.
이제 강호단도 딜 들어온다. 조심해라 참보스.
나 따라 들어온다.
몸빵 해봐 그냥. 내가 어글 먹을게. 내가 어글 먹어야겠다.
아, 이거 단 캐릭 안 찍힌다, 이거. 뭐 어떤 게 쟤네 단이냐?
강호단 왔다, 강호단.
정지호 왔어요, 정지호.
나 돈다.
보스 딜하고 있는 게 저예요.
속박.
단.
정지호 속박.
아니, 단 풀어, 그래야.
그래야겠다.
적단이랑 헷갈리잖아.
그게 안 된다. 저기랑 헷갈린다.
단 뒤에 있는 거 인실 뒤에 반.
정지호 치는 중, 정지호. 정지호 봐. 발 묶어줄게.
나 단 풀었다잉.
어.
속박.
저단, 저 빨단 죽여. 저기야 이제 빨단.
정지호. 다이.
이거지, 2단, 2단, 2단.
네.
제시카 매니저가 따라가는 단.
어.
아, 단이 구분이 안 된다, 구분이 안 돼, 씨.
단 다 죽이면 돼요 그냥.
강호단. 단 왔다, 여기. 여기 밑에 단. 앞에 인스네어 걸었어.
용 멀리 데리고 가지 마라.
아, 알아, 알아.
용 죽인다.
어글 보면 속박 걸었어요. 잡아. 가비TV. 다이. 밑에 강호단.
딜 좀 줄이고 보스 저 뭐야 적 위주로 봐줘.
어.
템보스가.
강호단 봐, 강호단.
단 와요.
어.
9시 방향. 용에서 8시 방향.
다이, 강호단, 다이.
이거 사진은 찍었나?
아직 못 찍었어요.
있어요?
근데 지금 막,
끝나고 오면 움직이지 마세요. 사진 찍게요.
대기, 대기.
네, 끝나고 다 모여주세요.
보스타 많은 분 보탄방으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디코 이름만 찍으면 되잖아. 그 다음에.
아, 그러죠. 그래서 찍고 있는 인원만
예, 그거랑 온
예,
준비하죠.
사람들이랑 비교해요.
보탄방으로 다 내려가세요. 포탄 뛰는 분들. 뭐 하나 온 것 같은데? 의심 타던데.
지금 생사만 때리고 있어요.
걸리지 마라.
토카라, 너 잠복 좀 잡아줘.
내가 따라갈게.
여기 잠복 좀 띄워주세요. 잠복 잡을 수 있으신 분들. 심석환 어디 갔노?
너무 많이 붙었어요, 지금. 돌고 있긴 하거든.
이거 다음에 6시 A구역 공룡인데 가기 전에 먼저 사진 한 장 찍고 갈게요. 잠깐만 모였다 가주세요.
끝까지 간다, 이 새끼야. 일로와.
스카이 어디 갔다 왔어? <laughs> 진짜 안 내려왔네, 심석환 마이크.
하윙.
아닌데. 내려왔는데.
일로와, 씨. 한 놈은 편하나.
내 뒤에 골렘, 골렘. 오, 골렘 아프다.
일로와, 이 새끼. 한 놈은 편하나.
씨.
씨발.
개사야. 하윙. 형이다 임마. 타겟 작게 달인. 짜쓰기 돌았나.
율님 죄송해요. 뭐야? 뭐야? 아니, 왜 갑자기 타입 바뀌었지? 아, 죄송해요, 율님.
저 마이크도 안 켜고 조용히 살인자 모드 켜고 있지 저거.
나예! 한 놈만 팬다. 걸리지 마라.
보스 잡히고 그 자리에 잠깐만 계셔주세요. 보스 잡히고 그 자리에 잠깐만.
야, 야, 인간적으로 나는 요보스만 넣어줘라.
나이스. 기절 삽니다.
네, 넣어드릴게요.
장갑.
장갑 어떤 거예요?
기절 기절.
기절이에요, 기절.
기절 존나 좋아 저거.
기절. 3번. 네, 잠시 사진 찍을게요.
이것만 나왔네요, 딱. 장갑만 나왔어요.